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1월 14일 목요일 국내 증시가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변동성이 크지 않았던 하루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코스피를 살펴보면 0.05%의 상승이라면 어제하고 동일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고 3149포인트에 오늘 코스피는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 동시호가에 조금 상승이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보합권의 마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 분봉 차트를 확인해 봤을 때 전반적으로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동시호가에 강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어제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가격에 마무리되었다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약 1.9%의 하락이 나와서 13만 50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 오늘 3.2%의 하락이 나왔고 25만 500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현대차도 25만원 부근에서 큰 등락 없이 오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오늘 치료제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 보시는 것처럼 7.6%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셀트리온과 관련해서 전반적인 내용은 조금 뒤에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늘 코스피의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은 개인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있었고 또 기관의 1조 원 넘는 순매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반적으로 오늘 매수 흐름을 살펴보면 파란색이 외국인이거든요. 사실 동시호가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코스피의 순매수 금액이 마이너스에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동시호가에 약 6천억 넘는 큰 순매수를 보여줬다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을 살펴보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개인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있었고 또 기관의 순매도를 보여주었죠. 전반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장 막판에 외국인이 순매수로 전환이 되어서 조금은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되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삼성전자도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개인과 외국인의 순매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삼성전자 유심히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흐름이 좋지 못했거든요. 계속 파란불이 들어왔었는데 마찬가지로 동시호가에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수가 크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제와 동일한 가격에 마무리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동시호가에 들어온 프로그램 매수 물량을 한번 살펴보면 139만 주가 들어왔거든요. 금액으로 치면 약 1200억이 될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전반적으로 JP모간에서 동시호가에 강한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인 흐름과 달리 마무리는 긍정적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K하이닉스. 오늘 SK하이닉스는 삼성전자하고 다르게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13만 5천원에 마무리가 되었고요. 현대차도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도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 3일 연속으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리고 셀트리온, 오늘 셀트리온 강한 하락이 나왔는데 전반적으로 기관을 중심으로 강한 순매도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좋지 못한 흐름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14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LG화학, SK이노베이션, 삼성물산, 신한지주 이렇게 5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이어서 기관을 살펴보면 LG전자, SK, LG디스플레이, CJ제일제당, 금호석유 이렇게 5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기관들이 오늘 매수한 종목은 전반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왔죠. 마지막으로 개인을 살펴보면 삼성전자, 셀트리온, 현대모비스, 현대차, SK하이닉스 이렇게 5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오늘 개인들이 매수한 종목은 전반적으로 부진했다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 그룹주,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이렇게 3개의 종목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유난히 하락폭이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셀트리온 치료제 중증 환자 발생률을 54% 감소시킬 것이고 치료 기간은 5에서 6일 정도 단축시킨다, 이런 이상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숫자만 본다면 괜찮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오늘 주가의 흐름을 보면 상당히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차트를 볼게요. 자, 셀트리온의 일봉 차트고요. 지금 현재 장 종료 약 1시간 전인데 6.8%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봉을 한번 살펴보면 오늘 별다른 반등 없이 지속적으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런데 저는 치료제 관련주들도 백신 관련주와 마찬가지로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기대감에 상승했고 이런 사실적인 내용이 기사로 발표가 된다면 오히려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셀트리온 치료제 기사가 나옴으로 인해서 수혜를 받던 종목군들이 있거든요. 바로 여행주들, 항공주들. 셀트리온은 치료제에 대한 긍정적인 기사를 내보냈지만 정작 혜택을 본 것은 여행과 항공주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하나투어의 주가를 보시면 현재 약 6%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있고 장중한 때는 15%까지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어서 모두투어, 이 종목도 현재 약 4.5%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항공주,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도 지금 7%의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이 백신, 치료제 관련주들은 이제 기대감에 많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치료제 개발에 대한 초점을 가지고 그 종목들을 매수하기보다는 차라리 치료제가 나옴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산업들, 그런 산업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 치료제가 치료 기간도 많이 줄일 수 있고 또 중증 환자 발생률을 54% 감소할 수 있다, 이런 발표를 하였지만 아직 3상까지는 진행이 되지 않았고 지금 치료제를 개발하는 기업들이 많단 말이에요. 종근당도 있고 대웅제약도 있고 그리고 녹십자도 있죠. 그 외 다양한 기업들이 있는데 혹시나 이런 기업들에게서 셀트리온보다 더욱 긍정적인 효과 발표가 나온다면 추가적인 셀트리온의 하락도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도 같이 고려를 해보시면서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을 투자할 때 내가 어떤 방향으로 투자해야 될지 한번 깊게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주 화요일날 코스피 주가 흐름을 보면 장중 플러스 3%까지 올라갔던 주가가 한때는 마이너스 2%까지 장중 약 5%의 큰 급락이 나왔습니다. 주된 이유로 북한발 이슈가 있었고 이러한 부분이 차익 실현에 이어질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목해야 될 부분이 미국의 10년 장기 채권금리 올해 들어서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이 금리 인상을 촉발시켜서 주식 자금이 이탈할 가능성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을 때가 미국 10년물 장기 채권금리가 1.15%였을 때 이때 한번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1.18%까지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가 현재 보니까 1.08%까지 약 0.1% 정도 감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가파르게 상승했던 미국 10년물 장기 채권금리 조금은 제동이 걸렸다는 점에 대해서 조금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많은 분들께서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코스피 지수가 많이 상승을 했으니까 폭락이 나오면 어떡할까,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저는 어떤 하락이 나오기 위해서는 항상 트리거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주변 증시를 꾸준히 살펴볼 필요가 있고 또 미국의 10년물 장기 채권금리 이러한 부분까지 다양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 연준에서는 2023년까지 기준금리를 동결시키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 경기가 살아남에 따라서 금리 인상에 대한 시기가 앞당겨질 수도 있다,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기사를 한번 보시면 연방은행 총재들 테이퍼링 우려 일축, 그리고 연말까지 통화 완화 유지, 이런 타이틀의 기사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 테이퍼링이라는 뜻은 정부가 경제 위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취했던 양적 완화 규모를 점진적으로 축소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살펴보면 아무리 금리 인상이 빨라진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올 상반기까지는 조금은 가능성적인 측면이 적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코스피가 지금 3000포인트를 넘었다고 해서 단순히 고점이다 스스로 판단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한번 집중해 보시면서 위치, 가능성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한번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지금이 고점이고 본격적인 하락의 출발점이었다면 이렇게 주가가 보합권에서 머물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현대차 지금은 다소 쉬어가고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왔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 많은 증권사에서 30만원을 넘어갈 것이다, 목표 주가를 많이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장기적으로 볼 때는 30만원도 가능하다, 저도 동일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며칠 동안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기간 조정이라든지 구간 조정 이런 것들은 충분히 발생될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2020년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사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했어도 대체적으로 수익이 났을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꼭지점에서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수익으로도 연결이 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증시가 3100포인트를 넘었던 만큼 저는 정말 종목 선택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종목 선택뿐만 아니라 매수하는 타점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매수할 거면 같은 가격이라도 조금 싸게 저렴하게 매수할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빨리 낼 수 있고 또 빠른 시간 내에 수익을 발생시킴으로써 조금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대차를 매수하실 거라면 지난주 금요일하고 월요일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 구간이었죠. 마치 매수할 기회도 없고 지속적인 상승만 나올 것 같았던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기다려보면 이렇게 조정 구간은 늘 발생이 되니까 항상 서두를 필요 없고, 또 제 생각과 다르게 이때 이후에 강한 상승이 또 한번 나온다면 그냥 놓아준다는 생각으로 항상 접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작년에는 어떻게 본다면 어떤 종목이든지 기다리면 수익이 났던 그런 한 해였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또 비교적 내가 고점에서 매수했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수익으로 복귀가 됐을 거예요. 그런데 올해는 3100포인트를 넘어선 만큼 내가 매수하는 타점 정말 중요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고, 또 작년과 다르게 종목 선별에 대한 중요성이 커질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올해는 조금은 신중하게 투자를 해보자, 이런 생각과 함께 한번 투자 계획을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식 고객 예탁금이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무려 74조 원을 돌파했는데 한번 과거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난 2008년부터 2021년까지 고객 예탁금의 추이를 한번 살펴보시면 전반적으로 15조 원에서 25조 이 사이에 형성되어 있던 고객 예탁금이 2020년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죠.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증시를 떠받칠 수 있는 강한 힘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어떤 트리거로 증시가 하락하게 된다면 비교적 외국인하고 기관과 달리 감정에 휘둘릴 수 있는 개인들의 자금이 많아졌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고객 예탁금이 많아졌다는 것은 증시를 떠받치는 힘이 강해졌다, 저는 이 부분에 더 초점을 맞춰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옵션 만기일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보다 변동성이 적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지 시간으로 1월 15일 금요일이죠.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부분이 국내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이번 한 주간은 좀 유의하면서 투자 계획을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